자, 이렇게 국회의원의 수많은 혜택들을 보셨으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국회의원 선거에 대한 여러 가지 상식들을 정리하면서 어, 알고 계셔야 되는 영어 단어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숫자는요, 이번에 몇 명을 뽑으시느냐 하면 지역구는 이백오십사 명, 비례대표는 사십육 명으로요. 총 삼백 명을 뽑으시게 됩니다. 원래는 이백오십삼 명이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그 전라남도 그 특별자치도의 상황 때문에 뭐 특별한 일이 있나 봐요. 뭐 복잡하던데 그거 자세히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가 이백오십삼 명이었는데 요번에는 이백오십사 명으로 한 명이 늘었고요. 비례대표는 원래 사십칠 명이었는데 이번 선거에서는 사십육 명으로 한 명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헌법상 정해진 삼백 명을 뽑으시게끔 되어 있어요. 지역구 국회의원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지역의 국회의원 누군가를 이름을 보시고 한 명을 찍으시면 되는데요. 투표용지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름이 없는 투표용지가 있어요. 지역 정당, 그러니까 국회에 가입 들어가 있는 정당의 이름만 적혀진, 어, 투표용지를 받게 되시는데요. 그 투표용지가 바로 비례대표를 뽑으시는 거예요. 이번에 그 비례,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 투표용지가요, 무려 오십일 점 칠 센티미터랍니다. 역대 최대 길인데요. 어마어마한 정당들이 이번 선거에 나왔다 이겁니다. 무려 서른여덟 개의 정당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만 찍으시는 거예요. 자, 어떠한 인물을 내놔도 상관없다. 나는 이 정당이 하는 일이라면 다 찬성이다. <laughs> 그래서 하나의 정당만 찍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비례대표라는 개념이요. 어, 유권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유권자 백 명 중에 세 명이 찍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A 정당에 세 명이 찍었다, 백 명 중에 세 명이 찍었다. 그러면 그 정당에서 아무나 한 명이 그냥 국회의원이 된다라는 것이 비례대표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정당을 여러분들이 찍으셨는데 그 정당 지지율이 백분의 삼이다 이겁니다. 백 명 중에 세 명이 찍었다. 그러면 그 정당에 가입된 당원 중에 순서대로 일 순위인 사람이 국회의원으로 입성하게 된다. 그게 비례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정당도 잘 찍으셔야 돼요. 자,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영어로 lawmaker 또는 국, 미국의 상원의원인 senator 두 가지 단어를 꼭 기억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lawmaker, senator. 자, 지역구가 영어로 뭐냐 하면은요. 지역구는 D I S T R I C T를 쓰시고 district, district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역이라든지 구역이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역구 국회의원 그러면 lawmaker of district라고 하시면 됩니다. district가 바로 지역구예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비례대표가 써져 있는데 굉장히 길죠, 그쵸? 우리나라 말도 어려워요. 비례다라는 말 자체가 이해하기가 힘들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P R O P O T I O N A L을 쓰시고 proportional, proportional 이게 비례적인, 비율의 이런 뜻이고요. 백분율이라는 뜻이죠. proportional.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긴 단어 R E P R E S E N T A T I O N 쓰시고 읽어볼까요? Representation, representation. 네, 이 representation이 대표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roportional representation 그러면 비례 대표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근데 너무 길기 때문에 이걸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외우시면 뭐 더 좋죠. 그냥 간단하게 피알 대표라고 하시면 됩니다. 피알. 네, 그래서 이 비례대표 의원은 자신이 선거를 나갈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정당을 찍어주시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그냥 책상에 앉아서. 그 정당에만 충성을 다하면 돼요. 네, 그래서 사십칠 명의 국회의원, 비례대표 의원은 우리가 누군지 전혀 모릅니다. 그 정당의 충성도가 가장 높은 사람이 일 순위로 비례대표가 되거든요. 네, 그 정당에 헌금도 많이 내야 돼요. 그래서 비례대표는 사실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총 몇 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국-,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토탈 네, 삼백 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떤 분이 질문하시더라고요. 국회의원 숫자가 너무 많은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요. 국회의원이 국민들을 상대로 했을 때 국민들의 민원을 해결해야 되는 인원수가 십육만 명이라고 합니다. 한 명이 사 년 동안 십육만 명의 민원을 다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따지면은요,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은 너무 적은 거예요, 사실. 네, 그런데 이분들이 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줄여야 된다. 어차피 안 할 거 뭐하러 늘리고 또 그냥 삼백 명을 지키고 있느냐, 뭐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국회의원 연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구두방 사장님의 말씀처럼 국회의원은 하루만 일해도 평생 연금을 받을까? 자, 이 십구 대 국회의원부터요, 이 국회의원에 대한 연금, 이것이 문제가 돼서요, 어, 법이 바뀌었습니다. 예, 저도 많이 이제 공부를 해봤는데요. 국회의원의 연금을요, 연로회원 지원금이라고 한대요. 연로회원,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이제 은퇴하신 분들을 연로회원이라고 하죠. 연로회원 지원금은요, 제십구 대 국회의원, lawmaker, senator부터는요, 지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빠밤. 네. <laughs> 자, 이 연로회원을 영어로 elderly member라고 합니다. E L D E R L Y를 쓰시고 elderly, elderly 그럼 이제 나이가 많은, 더 나이가 있는 이런 뜻이고요. 멤버는 회원이잖아요. 그래서 elderly member라고 해서요, elderly member에게 지급되는 펀드가 있어요. 펀드. 네, 돈이 모여진 것을 얘기를 하죠. 그 펀드는요, 제십구 대 국회의원, 네, 국회의원은 뭐라고 그랬죠? 네, lawmaker, lawmaker나 senator 이후부터는요, 지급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시는 분들은 이 연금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연금이 폐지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십팔 대까지 하신 분들은 받느냐? 네, 그걸 알아볼게요. 제십팔 대에 재직한 그런 국회의원들도요, 다 받는 게 아니라요, 육십오 세 이상의 전직 의원에게만 월 백이십만 원 한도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네, 아주 바람직하게 바뀐 거는 같아요. 너무나도 많은 혜택을 누리는 lawmaker 분들이시라서, 네, 연금 같은 경우는 국민들하고 너무 형평성이 떨어져요. 일반 국민들은 그야말로 수십 년간 그 이 연금 보험을 들어서 돈을 내고 그 중에서도 백 퍼센트도 받지도 못해요. 그쵸? 한 팔십 퍼센트 많이 받아봤자 그 정도 받고요. 어, 공무원들 같은 경우도요, 일반 공무원들도 평생 그 사십삼 퍼센트 이상의 연금을 쏟아붓거든요, 급여에. 네, 근데 삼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받지를 못한다고 해요. 근데 이분들은 사 년밖에 안 하고 또 그 보험료도 안 내잖아요. 전혀 안 내는데 그냥 공짜로 지금 연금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혜택이 너무 컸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잘 폐지된 것 같아요. 자, 전직 의원, 그것도 육십오 세 이상 십팔 대에 재직하고 있었어야만 되고요. 자, 전직이라는 영어 단어는 이엑스를 썼었어요. 우리가 이걸 공부했던 단어라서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Ex 그러면 전직의, 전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전 남친 그러면 ex boyfriend, 전 여친 그러면 ex girlfriend, 뭐 전 남편 그러면 ex야 이러시면 돼요. 전 와이프야 그러면 ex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뭐 X야 O야 뭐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이 계시면 네, 친하게 지내지 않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자, ex-senator라고 읽으시면 전직 의원이고요. 네, 이 전직 의원에게만 월 백이십만 원을 영어로 한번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illion이라는 단어를 좀 눈여겨봐 주세요. M I L L I O N 이렇게 쓰시고요. Million. Million은 백만입니다. 백만. 여기에 일 점 이만 위 앞에다가 붙이시면 우리나라 돈으로는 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자, 어떻게 읽느냐면요. 원 포인트 투 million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 million 그러면 백만 원이에요. 원 million won 그러면 네, 백이십만 원은 원 포인트 투 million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걸 그, 그 이상을 받는 게 아니라요. 딱 그 한도가 있어요. 백이십만 원이라는 한도, limit로 받는다 이겁니다. 그 이상 늘어나거나 줄어지거나 그러진 않는다라는 뜻이죠.